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같이 사무엘하 우리 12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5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 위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12장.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행악하는 우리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목욕하던 여인 밧세바에게 마음이 빼앗겨서 그의 남편 우리아를 의도적으로 살인하고 그녀를 아내로 삼습니다. 말씀은 다윗의 그러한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있고 다윗은 아무렇지도 않게 왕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에게 나단을 말씀하셔서 이 나단을 다윗에게로 보냅니다. 그리고 한 비유로 다윗의 죄악을 지적하시죠. 그 비유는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비유였는데, 부자가 자기의 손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자기가 가진 많은 소유로 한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가 딸처럼 아꼈던 새끼 양을 빼앗아 잔치를 베풀었다는 내용의 비유였습니다. 이 비유를 들은 다윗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다윗은 나단의 그 비유를 듣고 분노합니다. 의분에 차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며 그가 마땅히 죽을 자며 율법에 따라 그 새끼 양의 4배를 가난한 자에게 변상해 줘야 한다라고 소리칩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렇게 분노했던 부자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었습니까? 바로 다윗이 우리아를 향해 범했던 그 일을 선지자 나단이 비유를 통해 말해 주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사울에게서 다윗을 구원하여 왕이 되게 하시고 궁전의 삶과 여러 아내들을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권세를 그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충성되이 행했던 자의 아내를 탐하여 자신의 소유로 삼아버린 다윗의 그러한 행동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나단이 다윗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 일에 관한 하나님의 관점을 다윗에게 전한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만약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모자랐더라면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을 친히 너에게 더했을 것인다. 그러나 너가 그렇게 행한 것은 너의 욕심이다 라고 지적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이 일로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되죠. 그것은 다윗의 가문 가운데 칼을 든 복수의 이야기들이 끊이지 않을 것이고 다윗의 아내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징벌이었습니다. 또한 다윗이 밧세바를 통해 낳은 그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나단은 예언합니다. 선지자 나단이 이러한 예언을 전하고 떠난 후에 다윗과 밧세바가 낳은 그 아이가 실제로 앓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를 위해 다윗이 금식하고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지만 결국 이 아이는 목숨을 잃고 맙니다. 이 아이가 죽자 다윗은 금식을 멈추고 예복을 갈아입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그의 신하들이 돌변한 다윗의 모습을 의아히 여기자 다윗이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혹시 그를 살려두실까 기도했지만 이제 그 아이가 죽었으므로 슬피 울며 금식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이 일 이후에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또 다른 한 아이가 태어났음을 알립니다. 그가 바로 솔로몬이죠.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또 다른 이름 여디야라는 이름을 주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께 사랑을 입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성경이 전하는 이야기는 다윗이 랍바를 쳐서 점령하기에 이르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이 사무엘하 12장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먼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 회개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다윗이 죄를 범하였을 때 선지자 나단을 통하여서 그것이 엄중한 범죄라는 것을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죄다라고 다윗에게 고지해 주신 것이에요. 그리고 그 죄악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일 뿐 아니라 다윗 스스로가 그것이 죄인 것임을 인정하게끔 하십니다. 나단이 비유를 통하여서 이야기한 그 이야기 속 부자의 모습을 두고 분개한 것을 통해서 이 죄악을 다윗 또한 인정하게 하신 것이죠. 다윗이 이것이 나의 죄악이다. 내가 그 죄를 행하였다라고 인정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이 다른 누구에게 전가될 수 있는 죄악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죄악임을, 우리가 여러 가지 비판을 통해서 그 죄악에 대해서 면피해 보려고 하고 그 죄악에 대한 책임을 회피해 보려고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죄악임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죄악임을 깨닫게 하시는 이유는 다름 아닌 회개의 시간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은 선지자 나단의 다윗의 가문을 향한 징벌의 말씀 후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다윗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회개의 시간은 고통의 시간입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것이기에 더욱더 그러합니다. 그러나 범죄 후에, 우리가 죄를 지은 후에 회개의 시간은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기에, 그 죄를 내가 지었기에 오롯이 하나님과 독대해야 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이 시간 동안 만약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기억에 묻어두었던, 내가 생각하기 힘들어서 어려워서 그 일을 생각하는 것이 무의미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내 삶에 힘이 빠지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 일을 묻어두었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회개하지 않은 그 죄악에 대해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허락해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까? 그 회개를 통해야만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기억하게 하시고 그 죄악이 상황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나의 죄악임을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그 깨달음의 순간에 내가 구해야 할 것이 하나님의 용서뿐임을, 하나님의 은혜뿐임을 구하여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아무리 왕이라도, 다윗 왕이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하나님 백성의 왕이라도 그 왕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왕된 권위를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통음할 때에 요지부동이던 랍바를 회개 후에 점령하게 됩니다. 다윗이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고백하였듯이 이스라엘을 실제적으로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 일들을 통해 다시 한번 다윗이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을 통해 징계 중에라도 다윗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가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한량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교회라는 이름으로 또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은 인생이지만 우리의 인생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명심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자 하는 자들이 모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온전한 주권을 주께 인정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나의 작은 결정 하나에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화평하는 비결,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 두신 그리스도를 사이에 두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교제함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과 교제함이 충만한 오늘 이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지은 그 죄악에 대해 회개하게 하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 다윗이 용서를 구한 우리아가 죽었으므로 회개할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그러나 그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주인 되시며 왕 되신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